야, 오늘 심상치 않다.
내 말이 완전 비 올 것 같은데?
구름층이 두꺼워.
그러니까.
잠깐 뭐 지나가는 구름이 아니고 고정돼 있네.
비 온다고 했는데 강수 확률이 30%밖에 안 되길래 우산 놓고 왔더니 이게 무슨 일이야?
어.
큰일 났네.
비 쏟아지면 저 지하철 타고 포트 오소리티 가서 버스 타고 집에 가. 집에 가서 가만히 저 유튜브나 봐야지.
아빠, <laughs> 내가 지금 장담을 할게. 10분 안에 비 쏟아진다. 장담한다 내가.
10분 안에 밥 먹는 식당에 가기도 전에 비가 쏟아지겠다.
집에 가서 밥을 먹어야 하는 수가 있겠어?
A few moments later.
아빠 비 와.
아니 뭐 비가 벌써 와.
내 말이 내가 10분 안에 온다 그랬지?
그래도 뭐 많이 오지 않아서 갈만한데.
많이 오진 않는데 이제 기분 나쁘게 지금 이마가 젖고 있어.
<laughs> 나는 모자가 있다.
아, 그리고 빗방울이 그렇게 얇진 또 않아.
그래, 가는 빗방울은 아니야.
어. 아, 차가 눈에 들어갔어.
<laughs> 하늘을 쳐다보지 말고 고개를 숙이고 가.
여러분, 여기 비 왔어요. 비. 보이십니까? <laughs> 비가 오고 있습니다.
이 정도 비면 뭐 그냥 걸어 다니면 돼.
아니, 그치. 근데 여기서 세질까봐 문제지. 짠! 아빠, 오늘 아침 먹을 곳은 여기입니다.
여기야? <laughs> 어휴, 아침인데 안에 사람 많네.
계속 들어가더라고, 여기.
그래, 인기가 좋은가 보다.
그런가 보다. 여기 얼핏 보니 뭐 빵집인 것 같기도 한데, 여기 봐봐. 여기 뭐 이렇게, 요리도 있다.
밥도 있다. 밥, 면, 다 있네.
아침에도 팔려나? 모르겠네. 한번 들어가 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오, 여기 빵들이네.
2달러. 싼가?
뭐 그냥 먹을 만한 것 같아. 여기 뭐 1.75 이러니까.
4달러. 많이 비싼 것 같진 않다.
이거 뭐야 이거? 우와, 안에 돈가스 들었어.
돈가스?
맛있겠다.
이건 편해.
아, 돈가스 아니다.
피시, 생선.
생선가스. 생선가스 들었다. 오, 이것도 맛있겠다. 돼지고기 만두 튀김.
오, 이건 뭐야?
모찌, 모찌.
아, 찹쌀떡.
요건 비싸다. 3,000원이야 하나에.
<laughs> 진짜 비싸다.
<laughs> 아니, 아닌가. 우와, 여기 있다. 요리 있다, 요리.
오, 있네.
죽도 있어. 이거 맛있겠다.
아, 아침에도 다 하네. 저건 뭐야? 어묵인가?
그런 것 같은데? How much is this? 뭐? 아, 짠 4달러.
아, 4,000원?
한 3개 정도 사보자.
저 죽은 어때?
죽? 하나 사보자.
응.
아, one, one? 야, one.
많이 주는데.
4달러잖아.
어?
4달러잖아.
아, 그렇구네.
맛있겠다.
어.
아, 군침 돌아.
저거 죽 살까?
왜 하나 사보자. 궁금해.
잠깐만.
하나에 17?
Two.
찹쌀 도너스 맛있겠다. <laughs> 그래?
다음에 먹자.
<laughs> 맛있는 게 너무 많다.
봐봐, 너무 많다. 아빠 펼쳐봐, 펼쳐봐. 본다?
야, 이거 뭐야?
국수.
국수.
난 국수 안 따뜻할 줄 알았거든, 솔직히?
뜨끈뜨끈해.
오, 따뜻하다잉.
이건 뭐 쌀 롤.
쌀피, 돌돌마리.
이것도 국수.
국수 거기.
국수 이렇게.
여기 죽, 죽.
죽.
<laughs> 야, 진짜 푸짐하다. 내 숟가락을 내놓아라.
숟가락, 포크.
죽 여기다 놓고. 이제 다 열어보시오.
국수가 많아서 쏟아지겠는데?
아, 괜찮아. 빨리 열어봐. 와.
와, 죽도 열어?
열어야지.
동시에 먹어?
당연히 동시에 먹어야 맛있지.
이야, <laughs> 맛있겠다.
와, 짱 맛있겠다. 와, 냄새 죽인다.
어디?
굴소스 냄새.
냄새 좋다. <laughs> 비빔국수.
<laughs> 와, 이거 어디다 설치하지?
그거?
이거 <laughs> 설치할 수가 없어. 가운데.
이렇게?
자, 잡숴봐요, 잡숴봐요.
아, 국수 맛있다.
맛있어?
응.
겁나 푸짐하다.
어.
<laughs>
이렇게 해서, 이렇게 먹겠어.
그렇게 돼서, 오, 이거, 오, 이거 맛있어. 죽.
죽이 맛있어?
죽 맛있어. 죽. <laughs>
이야, 이 면이 참 기가 막힙니다. 비빔국수가 아주.
맛있어?
야, 이 면 맛있다. 볶음면.
그래?
아, 이게 면이 또 이렇게 기가 막히게 맛있냐?
오빠 죽 먹어봐, 죽. 죽도 맛있어.
면에 반했어.
그래? 나도 먹어봐야지. 오, 면, 면. 헤.
아, 기름지지도 않고 되게 맛있어. 맛이 기가 막히다.
진짜 죽인다. 난 얘도 궁금하다. 요면. 아, 진짜 맛있어.
왜?
와, 이건 쌀면.
어디?
근데 이거 맛 죽인다. 그제? 이거 양파를 볶아가지고 약간 그 짜장 맛도 약간 나.
그러네. 국수가 이렇게 넓적해요. 야, 이게.
우와.
아, 맛있다.
아빠, 우리 차이나타운 이거 먹으러 맨날 오자.
맨날 와, 맨날 와.
와, 진짜 싸고 푸짐하다. 와, 짱 맛있어.
가격이 싸고 맛이 아주 그냥 끝내준다, 끝내줘. 와, 또 양은 얼마나 많은지.
와, 맛있다. 진짜.
<laughs>
우리 이거 싸가야 할 수가 있겠어. 예.
맞아, 그럴 수도 있어. <laughs> 양이 생각보다 많다.
얘도 먹어봐, 얼른. 빨리, 빨리 죽의 내용물이 뭔지를 알아내봐. 내가 모르겠어서 그래.
응, 알았어.
이게 뭘까?
쌀죽입니다, 쌀죽. Chinese 쌀죽.
어때?
모르겠다.
그치?
젤리 같은 거?
그치? 야들야들한 거. 이것도 간이 딱 그냥 기분 좋지?
이게 닭죽인가?
아니야, 돼지고기야.
아, 돼지고기야?
이게 뭘까? 이 야들야들 젤리 같은.
아, 돼지 가죽 같은데?
방금 먹은 거 입에 사라졌는데?
돼지 가죽이야.
응?
아주 부드러운 젤리처럼.
그러네.
<laughs>
맛있다, 죽. 야, 이게 어떻게 2.75달러야.
야, 돼지고기 죽이다. 맛이 기가 막히다.
아, 내 맛있다 했잖아, 죽.
야, 맛있다. 까만 거?
까무잡잡한 게 그 가죽이고, 하얗고 길쭉한 건 고기야.
그렇다.
오늘은 이게 저렴해갖고 막 정신없이 이것저것 사봤는데, 이건 좀 덜 사도 되겠다.
<laughs> 양이 엄청나다. 여기 맨날 와 이거 먹자.
이거 먹어야겠다. 이제 여기다. 베이글 끊어, 잠시.
베이글도 맛있는데 일단 이걸 계속 먹자.
가성비 최고다. 맛도 최고고.
아유, 맛있어. 다 맛있어서 어느 걸 먼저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
우와. <laughs>
차이나타운 오면 이거 드십시오.
여기 이 집 무조건 추천.
아까 그 영상 찍었지, 간판.
아침 또 7시에 문 열어서 최고, 최고.
추천입니다, 추천. 강력 추천. 야, 미국이 이렇게 싼 집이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나?
와.
야,
이것도 미쳤다. 죽이.
이 돼지죽 진짜 기가 막히다.
아, 계란도 들었어. 계란 다진 거야.
아, 걔네 저 오리알 저기 새까맣게 섞인 거.
그래, 이거, 이거, 이거.
아, 그거다.
이건데 이거를 푹 익혀갖고 젤리처럼 됐어.
아, 취소. 삭힌 오리알이구만.
이거 초보양식이다. 오리알, 오리알. 근데 배가 터지겠다. <laughs>
이 국수가 양이 엄청나. 완전 고봉으로 줘가지고.
난 이게 너무 작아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난 이만큼 줄 줄 알았는데 이렇게 주네.
맞아.
오늘 이거 먹고는 브루클린 세 바퀴 갔다 와야겠다.
저 유니언 시티까지 걸어가야 된다.
내 말이 그 말이다, 지금.
<laughs> 우리 오늘은 어디가?
우리 오늘은 여기 맨해튼 남동쪽 있지?
남동쪽?
남동쪽 한 바퀴 이렇게 둘러보려고 합니다.
아, 거기 남동쪽 우리 안 가봤지? 아, 그거 한번 가보자.
그래, 나 거기는 뭐가 있나 둘러보러. 뭐가 있는지도 몰라?
아. <laughs> 그 바닷가도 가겠네.
유명한 다리가 하나 있더라고.
아, 그 다리 뭐가 있어.
그래서 걔도 한번 볼 겸 남동쪽 바닷가 끝에 갔다가 슬슬 보면서 이제 다시 위로 올라오는 일정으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오케이. 그쪽에 뭐가 있는지 궁금하네.
나도 궁금하다.
<laughs>
<laughs> 아, 거기 또 쇼핑몰 겸 실내 마켓이 또 유명한 데가 있다 그래서 이제 오다가 또 거기도 한번 들려보려고.
아, 실내 마켓 좋지. <laughs>
그리고 오늘 원래 거기 들려갖고 점심에 맛있는 것도 좀 먹어보고 할라 했는데 <laughs>
아, 지금 배가 불러가지고 <laughs> 점심 생각이 없어.
나도 아이고. <laughs>
얼마나 맛있는지 양도 많아가지고 지금.
그러니까 하여튼 그래가지고 오늘 뭐 거기 맛있는 게 뭐가 있나 한번 보고 맛있어 보이는 거 있으면 뭐 사다 저녁에 먹던지.
좋지.
그래서 한번 일단 남동쪽 바닷가 끝으로 한번 떠나봅시다.
오케이, 고.
오케이, 고고. 여기 뭐 약 같은 게 많다.
야, 아니야.
뭐 약간 그런 거. 여기는 빵집.
여러 가지 빵이 많네. 한번 들어가 봐.
그래, 얼마인지 대충 봐야지. 오, 여기 아침 7시에 열어.
빵 모양이 다양하다.
저렴하다. 이런 거 1.5달러야. 이런 거. 맛있겠다. 카스테라 같은 거네.
튀긴 거. 찹쌀 도너스.
깨찰빵 1.5달러. 찐빵 6개에 6.5?
6개?
1.1달러 정도. 가자 가자. <gasps> 우와.
와, 생선.
우와.
와, 이 랍스타.
우와. 우와. 싸다. 1파운드에 9.99야.
1파운드에
오, 살았어.
살았다.
우와. 아빠, 우리 여기서 게다가 한번 사다 먹자.
그래? <laughs>
우와. 아우, 시끄러워.
어, 야, 뭐지, 6个그래.
우와. 오케이.
아빠 남동쪽 끝에 왔다, 맨해튼.
이게 남동쪽 무슨 공원이야? 끝.
이거 콜리어스 훅 공원이야.
Dog run.
Dog run 여긴 개 멍멍이. 아, 개공원이 아니고 여기 멍멍이 풀어놓고 노는데.
아, 여기 개공원이네. 아, 그래? 아, 여기 들어갈 수 있네.
근데 여기는 이게 알지? 멍멍이들.
아, 멍멍이들.
멍멍이들 노는 데인데 일단 우리가 좀 들어와 보자.
<laughs> 여기 공사 중이네.
그냥 남동쪽 끝에 한번 와보고 싶었어. 안 와봐가지고.
저거 무슨 다리야?
저게 윌리엄스버그 브릿지라고 해.
아, 그치, 현수교.
현수교. 찾아보니까 저것도 걸어서 건널 수 있더라고.
어.
뭐 하여튼 쟤도 보고 그럴 겸 왔는데 너무 공사장이다.
<laughs> 여기 잘 안 보인다.
그래, 사람도 없네, 잘.
이게 공사 중이어서 그런가
그런가 봐. 여기 온 김에 잠깐 앉아 쉴까?
봐. 아, 공원에서는 앉아 쉬어야지.
저기 그늘이다.
그리 가자.
여기 잠깐 있다가 내가 아까 말한 그 실내 마켓 있잖아.
어, 그래?
글로 가자. 거기는 얼마 안 걸려. 여기서 10분?
그래. 어, 여기 응답이네.
여기 앉자. 뭐야, 여기도 싸다, 과일.
과일 싸네.
와, 이 체리가 2파운드 5달러야.
파운드에 2파운드 5달러? 딱딱해?
상태 좋아. 이거 봐. 색깔 이쁘잖아. 근데 체리를 사다 놔가지고. 아, <laughs>
뭐, 딱딱한 걸 원해?
아, 딱딱한 거. 자두 엄청 싸. 자두 사. 자두 한 4개? 어, 4개.
You have a camera, right?
예.
어.
Oh my God, good, good, my friend.
<laughs>
예.
I am very old guy.
<laughs>
Your family, your father, good, good.
Yeah, father. Yeah. <laughs> Thank you.
Where from? China?
Korea.
코리아.
Korea, good.
예.
North Korea or South?
<laughs> Sorry, yeah, sorry,
South?
South Korea, good,
yeah.
예.
beautiful, beautiful.
<laughs>
<laughs> Thank you,
Thank you.
예.
bye.
Like more food, beautiful. Take more.
예. I come back here.
또 tomorrow.
See you next time.
<laughs> Yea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Okay.
야, 여기 싸다.
이거 싸네.
여기 차이나타운 바로 옆이야.
맞아. 차이나타운 중에서도 여기 또 과일이 싸네.
그러니까. 다음에 여기서 체리랑 자두 한번 털자.
그래, 좋지.
오늘은 힘드니까 4개만 털었는데, 오, 여기 나 찍어놨어, 자리.
<laughs> 잘했다.
남미 아저씨 같지?
그렇지.
영어는 잘 못하시네.
어, 남미.
아빠, 여기입니다.
여기
아, SS 마트.
엑스스 마켓.
안에 뭐 식당가 먹거리도 있고 마트도 있고 한번 들어가 보자.
어우.
당기시오.
아, 우와.
와, 이게 뭐야?
우와.
뭐야, 음식점도 있네?
우와.
야, 이쪽에 가보자.
오, 여기 뭐가 많네.
여긴 햄이네. 하몽, 하몽.
치즈, 치즈. 하몽 치즈.
하몽, 치즈,
오, 맛있겠다. 연어 맛있겠다.
연어. 야, 이거 뭐, 소금에 절인 거?
그러니까 훈제 연어, 훈제 연어.
아, 훈제 연어.
오, 김치, 김치. <laughs> 우와.
김치? 두 개 7.5달러다. <laughs> 와, 이걸 이렇게 썰어가지고 샌드위치에 넣어주는가 보다.
우와. 베이글 같은데 그냥 자기가 요거는 요거만 팔고,
아, 잘라서 파는 거야?
베이글 구워서 끼워서 먹으면 되잖아.
아, 그렇게 먹는 거구만.
토마토하고. 이야.
와.
근데 봐봐. 여기가 원래 여기 지하로 내려가면 이 아래에도 식당가가 굉장히 많았거든? 근데 여긴 안 한다, 이제.
아, 공사 중인가 보다.
여긴 공사 중인가 봐. 그리고 2층은 다 먹는 데로 바뀌었다.
어, 그렇다.
먹는 공간. 괜찮다, 그제?
어, 사가지고 올라가 먹으면 돼. 이쪽으로 가보자.
가봐, 가봐. 가봅시다. 헉, 우와, 이건 진짜 맛있는 피자인데.
이야, 피자.
요 하얀 거.
<laughs> 이거 사각 피자네.
저 치즈 하얀 게 부라타라는 거거든?
어.
부라타 치즈 피자야.
나는 계란을 올려놓은 줄 알았네.
<laughs>
요거는 맛있겠다.
이거 맛있겠다.
버섯 치즈.
가격이 없네.
가격이 없어?
가격이 없네.
가격이 있어야 살지 말지 결정을 하지.
그러게. 괜히 막 물어보기도 좀 뭐한데.
글쎄 말이야.
갑자기 나 여기 배고픈데?
아, 가격표가 붙어 있는데 피자만 가격표가 없다.
와, 고기, 맛있겠다. 버터 스테이크 하면 진짜 맛있겠다.
<laughs>
와, 이거는 염소다, 고트.
아, 염소?
와, 이거 스테이크 하면 맛있겠다.
맛있지?
어? 왜요?
나는 뭐 쌀가게인 줄 알았더니 커피네.
커피. 아, 이거 원두 같은 거 갈아서.
파운드에 15달러? 아, 이게 저 원산지별로 다 다른 모양이다.
맛도 다르고, 뭐. 우와.
연어, 참치.
여기 비싸다.
비싸?
연어가.
Tuna는 파운드에 19달러?
오, 비싸, 비싸.
19달러. 파운드 얼마 안 되잖아. Trout, 저 무지개 송어, 무지개.
어, 무지개 송어. 어.
아, 민물송어네.
요거는 옥돔 닮았다. 아닌가?
아니다? <laughs> 색깔이 닮았다?
그래? 아님 말고. 여기 좋다.
앉기가 딱 좋아.
앉기도 좋고 여기 쉬기 좋네.
어, 맞아.
여기 보니까 여기 앉아있는 사람들? 뭐 먹는 사람은 별로 없고 다 그냥 앉아 쉬어. 이 주변 경비 하시는 분들이나 여기 와서 심지어 지금 공부하는 사람도 있다.
어. <laughs>
학생들 공부하고 그다음에 노트북 가져와서 일하고 그냥 쉬러 오네.
그래. 이 자도 씻어다 줘?
아니 지금 안 먹어.
지금 안 먹어?
그리고 내가 지금 화장실 한번 가봤는데 예전에 여기 화장실이 비밀번호 있었어.
응, 응,
그리고 여기서 뭘 구매해야만 들어갈 수 있게 해놨단 말이야.
응.
근데 비밀번호 다 풀어는 다 뜯어놨네.
그건 뭐 손님도 별로 없는데 자유스럽게 와야 사람들이 모이지.
<laughs> 여기서 이렇게 내려다 보니까 또 재밌네.
<laughs> SX Farm Fruit Vegetable Grocery. 야, 이거 먹고 가자.
뭐, 아, 난 못 먹어.
배고프다.
배고파?
아. 아침에 차이나타운에서 산 거. 배가 불러서 못 먹은 거. 이렇게 생겼습니다. 전병처럼 생겼어요.
<laughs> 잡숴봐요.
향신료 냄새가 강한데?
어, 이 계피 냄새가 강하더라고.
아, 그래? 마른 멸치 냄새 비슷하기도 하고.
건새우, 건새우.
아, 건새우.
응. 건새우, 돼지고기, 향신료, 쪽파. 계피 쪽파.
아, 딱 그거네.
응.
건새우 향이 강하네.
간은 맞아?
싱거워.
어.
아, 간이 딱이야, 딱.
이 집이 간이 기가 막힌다. 모든 음식이.
맞아. 간을 굉장히 잘 맞추네. 향신료가 마음에 든다.
음. 되게 힘들게 먹네. <laughs>
이렇게 먹고 손 씻어야 돼.
그래야 돼.
다 부서졌어, 다 부서졌어.
<laughs> 뭐야.
그냥 대충 말아놨어. 얘 다 풀어줘.
이거는 포크 수저 있어야 되는.
맛은 좋다.
여긴 또 뭐야? 여긴 또 왜 난리야?
체포하는 건가? No. No. 체포하는 거네. 수갑 찼어?
찼어?
수갑 채우고 뒤에 누르고 있어. 꼼짝 못하게.
어, 그러게. 저 사람 힘 엄청날 것 같다.
와, 경찰이 몇 명이야?
뭐라 대충 한 대여섯 명이 누르고 있다.
<laughs>
근데 경찰이 뭐 묻나 봐. 너 뭐 왜 이랬어? 뭐 이랬어? 막 이러니까 뭐지? No, no, no 막 이래. <laughs> 어.
그래. 또 난동 피울 때는 또 힘이 더 세다고.
장사, 장사.
맞아. 아무도 못 이긴다.
못 이겨. 아빠, 냄비, 냄비.
냄새 어딨나.
냄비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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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여기, 여기, 여기.
아, 여기.
19, 20달러?
이게?
어. 큰데? 큰 거 같은데? 괜찮지? 20달러면.
이거는?
걔는 랍스터가 들어가지지도 않을 것 같아.
이거 20달러.
사자.
얼마야? 20달러면?
28,000원.
8,000원?
응.
<laughs> 싸네?
사, 사, 사. 어쩔 수 없어.
이거 사자고?
아유, 우리 앞으로 뭐 이것저것 더 사다 쪄먹고 난리가 날 텐데.
어우, 이거 무겁다.
그래서 좋은 거야.
짠! 네, 여러분 오늘의 저녁도 완성이 되었습니다. <laughs> 네, 오늘도 그렇게 뭐 특별한 반찬은 없고요. 매일 먹던 거 먹습니다. 이쪽은 각종 야채를 넣은 염소커리고요. 그리고 요거는 토마토 해산물 스튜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저희가 요즘에 꽂혀서 먹고 있는 스와이라는 생선 오늘도 구워봤고요. 위에 쪽파랑 후추 솔솔 뿌렸습니다. 네, 그리고 요쪽은 이제 계란 오믈렛 한번 맛있게 만들어봤고요. 저희 집에 지금 쪽파가 많아서 여기도 그냥 쪽파를 폭탄을 투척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각종 쌈채소랑 뭐 할라피뇨 그리고 뭐 이것저것 샐러드 3종과 함께 해서 오늘 저녁도 그럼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밥 먹자!
오냐!
헤헤. 얼른 와, 얼른 와.
아, 배고프다. 늦었다.
야, 오늘 빨래하고 오느라 늦었다. 많이 늦었다.
아니, 드라이어가 저기 수건을 30분 돌리면 바짝 말랐거든? 이번에 30분 돌려도 계속 축축한 거야.
그래야?
그러니까 드라이어마다 이 성능이 다른 거야.
그런가 봐요.
<laughs>
<laughs> 아무튼 수고하셨고 오늘도 한번 맛있게 먹어봅시다.
이거 맛있는 생선.
헤헤.
맛있겠다. 이게 뭐부터 먹나?
헤헤.
야, 계란을 먹어봐야지.
심심해서 팔 투척해봤다.
아우, 계란 위에 파 좋아. 이게 먹을 게 너무 많네.
아무튼 나도 이제 시작을 해봐야지.
상추에 햄을 얹어가지고 매운 고추를 하나 얹어서 이 입맛을 좀 살려봐야 되겠다.
<laughs> 그래 보세요.
뭐 입맛이 너무 살아나면 안 되는데.
아, 그건 좀 안 되는데.
<laughs> 입맛을 안 살려도 입맛이 항상 살아있는데.
내 말이? <laughs> 못 뛰어.
맛있게. 야, 언제 먹어도 맛있다. 이번엔 생선을 먹어보겠어.
이거는 왜 먹어도 맛있네.
여기도 가족 많은 집들은 차를 가져와가지고 차로 하나씩 세탁을 해가.
힘들어.
<laughs> 그게 힘들겠다. 가족이 한 4명 되면 워낙 빨래할 게 많으니까 차 뒤트렁크에 그냥 빨래가 하나 가득.
당연하지. 와.
온 가족 빨래 그 좀 많겠어?
그래, 뭐 이불도 있고 수건까지 해봐.
아, 맞아.
가족이 4명만 돼도 수건 봐라.
맞아. 이불 있다. 어떤 집은 수건을 한 20개를 와서 빨아. 20개 해봐야 뭐 온 가족이 쓰면 한 일주일?
그렇지? 되게 배고팠는데 아빠 기다리다 위가 마비가 돼서 배가 안 고파졌어. 아빠 진짜 배고팠어?
배 많이 고팠지?
그래?
6시 반 됐잖아.
지금 7시 넘었어.
벌써?
응. 아빠 왔는데 7시였어.
그러니까 평소보다 1시간 반이 늦었지.
응.
배고파서 이게 더 맛있지.
거기 우골수 있어. 우골수 와인데.
응? 뭔 소리야?
가만 있어봐. 내가 이 골수 두 개 일부러 넣었어.
어.
오늘 골라서. 자, 그거 숟가락으로 약간 요리 요리 해가지고 아니면 이렇게 먹어야지.
어. 뭐, 쪽 빠지네.
응.
아, 이거 골수가 아주 기가 막히다.
고소하지.
어,
응. 이번에 끓인 염소고기들이 골수가 많더라고.
어. 그건 국이 맛있어.
그래?
<coughs> 과일 먹자. <laughs>
우와, 우와,
이게 자두야, 자두.
우와, 이거 뭐야? 대박 예뻐.
<laughs> 자두가 얼마나 큰지 썰면서 내가 조금 먹었어.
뭐야 이거? 우와. 그래?
어.
맛 어땠어?
뭐 좋지. 궁금해서 먹었어.
그래? 잠깐 나 사진 너무 예뻐 사진 찍어야겠다.
사진 찍어.
나는 아빠 없을 때 일정 짜고 있었어.
어.
우와.
<laughs> 이 딸기를 잘 익은 것만 골라왔어.
<laughs> 아, 그래?
응, 응,
지금 여기 가져온 것 중에 딸기 냄새가 제일 강하다.
응.
어.
딸기가 요거 잘 익은 것만 골라왔어.
와. 근데 난 얘가 더 궁금해.
자두 맛있지? 난 자두를 먹어봤거든, 나는.
차다. 아.
깎으면서 먹어봤거든.
아.
씨가 굉장히 작아.
응, 응.
그리고 이 자두가 굉장히 무거워.
완전 내 살.
네 좋아할 줄 알았어.
음.
이 두 개 1달러잖아.
음.
사과값하고 똑같은데 사과보다 작지만 무게는 비슷해.
와, 여기 저장해놨다.
음, 음.
다 털러 가자.
딸기도 맛있어.
딸기 먹을 거야, 나도. 아, 썰어 먹고 싶다. 너무 크다.
아, 큰 거 먹어.
칼 갖다 줄 사람 없나?
그냥 먹어. 야, 먹어.
아니, 그거 말고.
아, 이걸로 썰어 먹어.
아, 스테이크 칼.
아유, 이렇게 잘라서 먹어. 아이, 뭐 스테이크도 아니고.
달기, 달기. 맛있다.
딸기 맛있어.
와, 딸기 맛있다.
체리도 맛있어.
다 맛있다. 그 순위를 매기자면 딸기가 제일 맛있는 것 같다.
왜?
와, 맛있다. 아, 배가 터질 것 같아. 나 그 염소 커리 싸 먹었어.
맨 물이다, 이거.
딸기가 먹은다, 내가.
다 먹어. 별 씻어놨어.
응.